자, 2쿼터 시작합니다. 자, 경희대 아무래도 한양대 조금 유리해 보이긴 하거든요. 앞선이 좀 정돈이 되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자, 잘렸고요.
수비 좋아요.
잘하는 2번 선수 누구죠? 군인인가요?
정나길 선수.
정나길 괜찮네요.
네.
강순혁. 야, 강순혁이 막기가 힘든 게 왼손잡이지만 왼쪽 오른쪽을 똑같이 간다라는 거죠.
아, 네.
아, 동호회에서도 상당히 막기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저 선수 동호회가 크로스오버라는, 네, 동호회.
크로스오버, 예. 그러니까 작년에 시민리그 때 매치업 했는데 잘하긴 했는데 저 정도까지 아니었거든요. 근데 올해 만약에 동호회에 온다고 하면 루키까지는 뭐 평균 15득점 이상 두드려 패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번에 34득점 넣었을 때, 살벌했습니다.
네, 강순혁이 사실 지금 좀 up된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좀 더 자제하면서 up되면 안 돼요. 자기가 에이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정나기 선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잘 분배해서 하면.
네, 잘 봤고요.
아이고.
자, 대학부들은 3-2를 많이 하네 보니까 신장이 좀 낮아서 그런 건가요?
그쵸. 웬만하면 대학부에 센터 들어오기가 거의 보물찾기니까.
아, 거의 그런 건가요?
네.
그래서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180 넘으면 무조건 직선이거든요.
아, 180 넘으면
네.
내년에 센터 보시겠네, 올해.
군대 갑니다.
아, 군대 가고.
네.
아, 이 경기도 사실 지금 누가 이길지 모르겠네요. 자, 드라이빙 1, 2 찍혔고요. 강순혁 보여주겠죠?
오.
어우. 자, 이것도 좀 무리긴 한데 경희대 앞에서 그 앞에를 볼 수 있을까요? 봤고요.
가볍게.
네, 16번 정정화.
존의 주장이죠?
네, 물어보네요. 쿠바 떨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남기면 되나요?
네.
네.
누구시죠?
모르겠어요. 문영식 님인데, 네.
아, 영식이 형님.
쿠바님인가요?
네, 1, 2학번 선배님이죠.
난간에 기대시면 안 됩니다.
네, 쿠바 처참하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추첨하진 않았. 아니.
아닌가요? 네, 우네요. 네, 1, 2학번 선배님 우시네요.
네. 거의 의성형, 거의. 전 선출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이은성 선수 아니었으면 더블 스코어였어요, 사실.
사람인가 싶어.
네, 주제야 뭐했어.
저는 벤치에서 응원했습니다.
이게 근데 결국 이것도 가드가 웨이트가 일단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는 진짜 대표적인 예를 보여준 거야. 동호회 가드들이 쓸려나가요. 스피드도 스피드인데 컨택 한번 땅 붙이면서 들어가는
아유.
자, 12대 11이고요.
와, 근데 이윤성은 진짜 와, 대학에서는 그게 아니구나.
좀 레벨이 아닌데?
설동이랑 얘네 급이 아니구나.
어우.
아우.
아, 김블라드 잘 지켜주네요. 밑에서. 리딩까지 다 하네요.
<laughs> 오우.
오. <laughs> 투방하긴 하지만 부드럽습니다. 불안한데요. 이겨내나 이거를. 짧고요.
동대가 좀 성장했다. 실패가 진짜
속였어요?
자, 김블라드 약간 3초성 있었는데 잘렸고요.
앞선 설출이랑 김동이 터지면 해볼만하지 않아?
근데 걔네 잘하는 거.
그래도
멤버십만 먹고
아, 잘 열어줬는데. 아.
그런 사람 하나 있으면 또 모르더라고요. 막 몸 이래가지고 막 소리 빽빽 지르면서 이가 막 존나 달려들고 막 이러니까 그 사람이 4번인가?
갑자기 여기가 텐션이 다 떨어졌어요. 이래서.
네.
<laughs> 사실 저도 힘들어요. <laughs>
잘랐고요.
3예요?
저 16번이 너무
근데 윤성이 어디가 있는 거야?
오, 아이고, 파울 났고요.
아니 마지막에 서재가
이번에 누구지? 이번에 정나길 선수 아쉽겠네요, 개인적으로.
둘 다 솔직히 안 그럴 것 같았어. 왜냐하면 걔도 쏘는 게 하체 반동 1도 없이 그냥 이렇게 던지는 이게 이게 들어가요.
한양대 2번 파울 셋.
자, 김블러드 미들 짧아요. 강순혁 뛰겠죠? 뛰겠죠?
진짜 이렇게 생각해보면 김동완이 있었으면 애초에 서재광이
아, 타임아웃.
아니 이창원이가
11대 12로 한양대가 앞선 가운데 한양대 타임아웃입니다.
창원이도 아쉬워.
광고 틀어주세요.
창원이가 못한 게 아니라 창원이도 돈을 안 됐어 이미. 근데 어쩔 수 없이 뛴 거니까.
연속으로 해서 힘드시죠?
주제가 못 뛴 게 아쉽다. 주제 있었으면 빵이겠다.
저요?
주제가 원드리블 놓고 빵빵 뛰면 다 날아가잖아.
근데 이게 내가 생각할 때는 경기대 후바가 이게 우승할 수 있는 마지막 멤버예요.
근데 뭐 시기가 안 맞아.
얘 군대 갔다 오고 장종원이 군대 갔다 오고 강승훈이가 졸업 안 해야 되는데
근데 종원이는 ROTC라 좋게.
군대 갔다 오면 거의 제대 들어가니까.
근데 종원이 1년 휴학해요.
그 다음에 강수민이하고 아까 걔네들 다 아기들이 3년제 몇 학년이냐.
저랑 한 명을 저랑 하고 한 명 졸업하고.
자, 한양대 볼로 시작하고요.
근데 그
하면 아
13번 애 나쁘지 않아요. 많이 늘었어요.
김정현인가 그.
이거래.
자, 강순영 미들 리바운드. 오늘은 좀 조용하네, 강순혁이. 자, 김블라드 뛰어야죠. 같이 뛰어야죠. 주면 끝일 것 같은데 못 보네요. 자, 지금 뭐 누가 이게 뭐 옆에를 못 보게 막아놨나요?
뭐야 이게?
테이프로? 시민대 팀인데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게 또 대학부의 묘미거든요.
룸인가요? 중등부도 주지 않나요? 그런 건?
<laughs>
옆에 뛰고 있으면?
야, 우리성이 지금 어디 간 거야? 사라졌어.
샤워실에서 울고 있을 수도 있어요.
진짜 잘했는데.
정말 이렇게 하드 캐리하고 마지막 다이어트 4개를 날려, 3개를.
자, 나이스 캐치네요. 좋아요.
시험도 시험까지 서병원도 안
다들 3-2네요. 대학부는 보면. 3 짧아요. 김블라드 잘 잡았고요.
그냥 아니 그냥 암상으로만
제가 알기론 거의 연대 빼고는 high-low 하기에는 선수들이 거의 없어요.
네. 네. 이야, 강순혁.
그 멤버 뽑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한양대는 그냥 그거 맞네요. 그 엘리트들도 그냥 다 들고 뛰잖아요.
예, 무조건 run and gun으로.
예, 육상 농구 하잖아요. 자, 김블라드 두 명씩 가네요. 3 빠져 보이는데요.
아까 그 48만까지 봤어? 많이 봤어?
자, 다이나믹
많이 본 건데?
타이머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야, 문형식은 여기서 강순혁 파이팅하고 있어.
오,
자, 김블라드를 막냐 강순혁을 막냐 그 게임인 것 같아요. 그쵸? 양팀 다.
에이스 싸움이죠.
예, 에이스, 여기는 에이스가 좀 두드러지는 팀들이네요.
근데 문제는 블라디 체력이 앞에서 안 되는 거 같은데 슬슬 지치는 게 좀 나는
예. 아니 근데 권순혁도 이렇게 풀로 뛰는데 국민대는 왜 로테이션 돌려요? 이유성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어우, 동점이네요. 입김이 없나요? 자, 16대 16.
야, 이거
어우, 박빙이네요. 박빙 16-16 동점인 가운데 전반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